조민호! 오!
들어갈 생각 어떡하라고.
오. 나나야, 응원해야지.
홍종현! 조민호! 오, 홍종현 선수.
나이스! 아. 우와! 오!
잘하면 될 수 있어. 자, 화이팅!
우와, 우와, 우와. 오, 오.
오!
우와.
신지! 유나이티드!
오!
와!
아. 아.
와! 대박이다. 어떻게 저걸 넣었어요?
싸운다, 싸운다.
아니, 잘합시다.
조심해 주십시오.
야, 야. 야, 야. 아! 아, 아깝다.
조민호 별거 아니네? 민호야, 너 되게 별거 아니다. <laughs>
아니, 태연아, 빨리 오지 마. 태연아.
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오빠, come.
왜?
우리가 작전을 짜야 돼. 지금 우리가 몇 대 몇이야? 5대 2? 그러면은 최후의 방법으로 내가 투입될게.
그럼 너네 둘이 나가. 내가 키퍼 볼게.
그래, 키퍼 봐.
패스를 다 나한테 몰아줘야 돼.
걱정하지 마.
알지?
알았어.
내가 다 줄게. 책임지고 내가 다 줄게.
아, 내 실력을 또 이제 보여줘야 되겠구만.
민호가 우리보다 체격도 좋고 허벅지도 두껍고 별거 아니야. 물근육이야. <laughs> 힘도 없고 순발력도 없고.
근데 구멍이네요, 민호 형님이.
고마워. 우리는 뭐 그래.
저희는 뭐, 알아서 잘.
걱정 없다. 신지 유나이티드.
네, 아, 야, 올 거 아니야, 올 거 아니야. 나나 여기 있어야 돼, 여기.
태연아, 침착하게 우리 작전 한 대로.
네.
오. 야, 잘하고 있어, 너네. 하십시오. 줄 데 없으면.
민호, 민호! 오빠 빨리 막아줘.
알았어, 알았어.
일로 가야지, 일로, 일로, 일로 가, 일로. 내가 일로 밀잖아.